정부가 내놓은 강력한 수도권 주택담보대출 규제가 집값 상승 기대 심리에 찬물을 끼얹었습니다. 한국은행에 따르면 칠월 주택 가격 전망지수는 백구로 한 달 전보다 십일 포인트나 급락했습니다. 이는 월간 기준으로 삼 년 만에 가장 큰 하락폭으로 정부의 대출 규제 정책이 시장 심리에 즉각적인 영향을 미친 것으로 풀이됩니다. 이 지수는 지난 유월 백이십까지 치솟으며 넉 달 연속 상승세를 보였으나 한 달 만에 가파른 하락세로 전환했습니다. 앞서 정부는 지난달 말 수도권 주택담보대출 한도를 육억 원으로 제한하는 육이칠 대책을 시행한 바 있습니다. 한국은행 측은 대책에 따른 가격 하락 기대감과 수도권 아파트값 상승세 둔화가 복합적으로 작용했다고 분석했습니다. 다만 지수가 여전히 기준선인 백을 웃돌고 있어 집값이 내릴 것이라는 전망보다는 오를 것이라는 전망이 아직은 우세한 상황입니다.